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77편 1절에서 4절입니다. 내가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내 음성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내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셀라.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아멘. 오늘 새벽에 예배하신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시편 우리가 앞부분만 짧게 읽었습니다. 전체 쭉 읽어 가시다 보면 절박함이 느껴집니다. 이 시편 기자가 얼마나 절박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지가 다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무엇인가 중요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자기 삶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전과 달리 아무런 반응이 없는 것 같아 괴로워합니다. 그렇다고 하나님께 따질 수도 없고 사람에게 하소연한다고 해결될 것도 아니고 지금 괴로운 상태인 겁니다. 제가 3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불안하여 근심하니 내 심령이 상하도다. 아멘. 자, 질문이 들죠. 하나님을 기억하는데 왜 불안해할까? 왜 걱정할까? 이런 거죠. 하나님께서 이전과 다른 겁니다. 마치 자기를 외면하는 것처럼 멀리 떠난 것처럼 느껴지고, 그리고 나에게서 혹시나 아예 도움의 손길을 끊어버리신 건 아닌가 라는 불안이 들 정도로 아무런 대답도 안 하시는 겁니다. 불안한 겁니다. 그 마음이 7절에서 9절은 더 잘 나타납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죠. 7절에서 9절입니다. 시작. 주께서 영원히 버리실까? 다시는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실까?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히 끝났는가? 그의 약속하심도 영구히 폐하였는가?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아멘. 지금 하나님께 자기의 불안한 마음을 다 쏟아내고 있는 겁니다. 간절히 기도하는데 상황은 전혀 나아지지 않고 마치 하나님의 은혜가 끝난 것처럼 느껴질 때 그 하나님의 침묵이 더 무겁게 다가오는 겁니다.
그래서 3절 끝부분에 보면 내 심령이 상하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상해 있고 지칠 대로 지쳐있는 상태입니다. 4절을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습니다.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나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아멘. 자, 보세요. 잠 못 자고 있는 겁니다. 잠이 안 오는 겁니다. 잠도 안 오고, 그리고 더군다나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기도도 안 나옵니다. 그래서 성도님들, 정말 기가 막힌 상황에 있으면 기도도 안 나오죠. 기도도 안 나옵니다. 무슨 말을 해야 될지. 그때 어떻게 하십니까? 그래도 기도하려고 기도자리에 나왔는데 기도도 안 나옵니다. 그때 우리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 주여, 그렇게밖에 안 나옵니다. 아버지, 주여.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라도 기도하셔야 합니다. 왜냐? 그 아버지, 주여 부르짖는 외마디 외침 가운데 우리 온 기도로 쏟아붓고 마음이 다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그 외마디 외침, 주여, 아버지, 그 부르짖음도 우리 하나님 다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 듣지 않으시는 것 같다는 생각은 어디까지나 내 생각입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내 필요를 이미 다 아십니다. 마태복음 6장 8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아멘. 이미 기도하기 전에도 하나님 다 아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이 내 사정 모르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 어떤 정보를 알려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내 마음을 드리는 것입니다. 아버지여, 주여 부르짖는 외마디 내 마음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하나님이 다 아시고 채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가 안 돼도 기도하셔야 되고 힘들어도 부르짖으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내 마음이 새로워지는 겁니다. 그렇게 마음이 회복되고 담대해지면 이전에 크게 느꼈던 문제가 크게 큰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지난 주일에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 말씀 기억나실 겁니다. 하나님 할 수 있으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십시오 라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간절히 기도하셨던 예수님, 그렇게 충분히 기도하고 나셔서 완전히 달라지시죠. 오히려 일어나라, 가자, 나를 잡으러 온 자들이 가까이 왔다. 담대하게 십자가를 맞으러 가십니다. 충분히 기도하고 난 다음에 상황이 달라진 것이 아닙니다. 마음이 달라진 겁니다.
기도는 여러분의 마음을 바꿀 것입니다. 다윗의 담대함을 또 예를 들어봅니다. 거인 골리앗 앞에 사람들이 나가 싸우는 것을 다 두려워 떱니다. 그때 다윗은 담대하게 나가 싸웁니다. 왜 그랬을까? 기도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시편 23편에 이런 기도를 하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하나님과의 깊은 기도 가운데 나오는 확신입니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절대 나를 버리지 않으신다. 그래서 골리앗 앞에서도 담대할 수 있었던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내가 기도를 시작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셨다는 사인입니다. 그걸 온전히 믿고 결과는 하나님께 다 맡겨드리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믿는 자가 할 일은 두려워하고 걱정할 일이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믿고 그 능하신 팔에 다 맡기는 것입니다. 걱정하는 건 우리 몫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기도하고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시편 42편 5절 말씀. 이 선포가 여러분의 선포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말씀이 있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내 영혼에 선포하는 겁니다. 내 영혼아, 아무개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낙심하는가? 불안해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오직 누구에게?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하나님 알아서 하실 것이다. 오늘 시편 기자의 이런 불안함과 답답함을 토해내는 이런 기도의 과정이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영적 싸움인 겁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그의 영성은 더 굳건해지고 단단해졌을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끝난 것처럼 느껴질 때, 그때가 오히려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일어설 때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하지 않는 것이 문제이지 일단 기도하기 시작하셨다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온전히 믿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시편 기자는 기도하는 가운데 자기 문제의 해결을 찾습니다. 해답을 찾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이전에 나를 도와주시고 이전에 나를 일으켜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겁니다. 우리 11절과 12절을 같이 읽어보죠. 11절, 12절 시작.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들을 기억하리이다. 또 주의 모든 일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며 주의 행사를 낮은 소리로 되뇌이리이다. 아멘.
이전에 나를 도우신 하나님이 지금도 여전히 나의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그때 그 은혜를 다시 부어주실 것을 기대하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그래도 이전에 기도응답 받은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도우신 은혜의 경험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의 여전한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다시 은혜를 주옵소서. 다시 도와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그렇게 이전의 은혜를 떠올리며 기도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무슨 일이냐? 기도가 바뀝니다. 내 기도 내용이 바뀝니다. 13절 말씀 보시죠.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13절. 하나님이여, 주의 도는 극히 거룩하시오니 하나님과 같이 위대하신 신이 누구니까? 아멘. 조금 전에 기도 내용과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불안하며 은혜가 끊어진 것 같고 소망이 없는 것 같다라고 고백했던 그 기도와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이것이 기도의 힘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성령 하나님께서 담대하게 하십니다. 불안한 마음으로 시작한 기도가 담대함으로 끝나는 겁니다. 얼마나 멋집니까? 우리 성도님들, 어떠한 복잡하고 두려운 마음이 있든지 다 가지고 나오십시오. 다 가지고 나오셔서 일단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다 쏟아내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통해서 기도의 승리를 다 경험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를 시작했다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사인임을 믿습니다. 내 힘으로 서는 것이 아니라 이때야말로 하나님의 힘으로 설 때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졌다라고 느껴질 때, 하나님의 은혜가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낙심하는 마음을 다시 일으켜야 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나의 주여 아버지라고 부르시는 그 외마디 외침 가운데서도 내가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하나님은 이미 다 아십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의 그 외마디 외침을 외면하지 말아 주시옵소서. 내가 네 마음을 다 안다. 내가 네 기도 내용을 다 안다. 그리고 우리를 덮어주시옵시고 우리를 다시 이전의 기도 응답의 자리로, 이전에 일으켜주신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항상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낙심하는가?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라. 믿음으로 선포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